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호로라이브에서 공식에서 밀었던 대형 컨텐츠인 마법소녀 호로위치가 결국 장사를 접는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호로라이브가 공식에서 대형 컨텐츠로 밀어왔던 마법소녀 호로위치인데 요거에 이제 코믹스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수요일 이십삼 화를 마지막으로 끝을 낸다고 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태껏 이 코믹스랑 함께 진행해왔었던 만화, 노래, 쓰리디 라이브, 방송 프로그램 이 다방면으로 이제 컨텐츠를 만들면서 미디어 믹스를 통해 가지고 푸시를 엄청나게 해왔던 이 컨텐츠를 모든 제작을 종료한다고 발표가 떴다라는 거예요. 일단 호로라이브는 이 컨텐츠에 관해 가지고 굉장히 진심이었어요. 어느 정도 진심이었냐면은 다방면의 미디어 믹스를 동시 진행을 한 데다가 등장하는 hololive 버튜버들한테 마법소녀 의상을 전부 다 신인상으로 지급했을 정도로 상당히 공을 들인 프로젝트이긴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돈을 많이 쏟아 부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 년 깔짝하고 공들인 컨텐츠를 이렇게 급하게 종료를 때렸을까? 그쵸? 자, 일단 호로위치는 시작했을 때부터 굉장히 삐걱거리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일단 호로위치는 시작부터 평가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 왜 평가가 안 좋냐면 시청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삼, 사십 대인데 내용 자체가 정말로 칠 세 여아들이 보는 마법소녀물을 만들어 놓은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죠. 이따구 왜 만들었냐고, 너무 재미없다고 난리가 났는데, 근데 호로라이브에서는 이걸 또 좋다고 열심히 만들어 놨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확실히 진짜 고퀄리티의 모델링이었고 영상도 상당히 수준 높은 영상들이 나왔었기 때문에 뭐 잘 만들긴 했었는데 내용 자체가 너무 유치찬란해가지고 사실상 큰 인기를 끌지는 못했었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호로위치 같은 경우에는 카나타, 미코, 루나, 마린, 시온, 사카마타 요 여섯 명으로 시작을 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laughs> 시온이랑 사카마타가 졸업을 해버렸죠. 그래가지고 두 명이 비었어. 그래서 급하게 후부키랑 라미를 땜빵 시켜가지고 호로위치 기획을 계속 이어갔었는데 이번에 카나타가 또 그만을 둬가지고 또 구멍이 생겨버렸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어쨌든 요런 식으로 호로라이브는 오래전부터 호로라이브의 아이피를 이용해가지고 미디어 믹스를 하기 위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시도를 해왔습니다. 뭐 게임, 애니메이션, 코믹스 여러 방면에서 시도를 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 그나마 성공했다고 볼 수 있는 거는 티씨지랑 이제 팬들의 노력으로 일궈낸 hololive 동인 게임 정도죠. 근데 그 외에 호로라이브가 공식적으로 시작한 거는 거의 하나같이 다 처 망했습니다. 그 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얘네들의 캐릭터를 가지고 시작을 딱 했는데 하니까 얘들이 그만둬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만화가 진행 중인데 애가 졸업을 해버렸다니까. 근데 얘를 만화에 계속 출연시키자니까 졸업한 애를 괜히 개인사 활동 응원해주는 것 같고 얘한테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어쨌든 하차시켜야 되잖아. 근데 스토리를 다 짜놨는데 얘가 하차를 해버리면 이미 작품이 망가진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제명을 시켜버린 루시아를 계속 등장시킬 수 없고, 어, 회사 블랙리스트에 등재된 키류코코가 계속 작품에서 활약하게 냅둘 수는 없는 거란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시도도 못하고 개같이 망해버린 게 한두 개가 아니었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호로위치에 대해서 소속 버튜버들이 불만도 굉장히 많았어요. 일단 출연진들이 불만이 굉장히 많았는데, 일단 시청자들이 보기에는 호로위치에 등장하는 친구들은 굉장히 회사에서 인기 버튜버고 회사의 신임을 받는 그런 애들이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야. 왜냐면 공식 컨텐츠에 출연하면 어느 정도 인지도도 높일 수 있고 돈도 받고 회사에서 우대를 받는다고 생각을 했었단 말이야. 시청자들이 보기에는. 그쵸? 근데 시청자들의 생각이랑 반대로 여기 참가하는 애들은 단순히 그냥 일이 늘어나는 거야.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회사 와가지고 호로위치 녹화도 또 하라고 하니까 열받는 거야. 그래가지고 버튜버들이 방송 외적인 업무가 늘어나서 힘들다, 방송할 시간이 없다, 해야 될 일이 너무 많다, 이런 식으로 계속 불평불만을 하고 힘들다고 티를 오지게 냈었는데, 이런 불만이 계속 되는데도 불구하고 hololive 운영에서는 이런 버튜버들의 불평불만을 해소할 생각은 안 하고 그냥 호로위치 업무를 계속해서 강요를 해왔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물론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부담을 줄여주려고 노력을 안 한 건 아닙니다. 조금은 했어. 어떤 노력을 했냐면은 무조건 버튜버들이 와가지고 트래킹 장비 착용하고 검은색 쫄쫄이 입고 연기를 한 게 아니라 연기자를 따로 모집을 하고, 그 다음에 연기자들이 연기한 동작에다가 버튜버들이 목소리만 입히는 후녹음 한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예 성우만 시킨 적도 있었단 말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에 성우 일도 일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버튜버들이 계속해서 일이 너무 많다, 왜 방송 외적으로 시키는 일이 왜 이렇게 많냐 이러면서 불만이 해소되지는 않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뭐 후부키는 욕 못하죠. 왜냐면 결국에는 땜빵 났을 때 얼마든지 투입 가능한 건 후부키밖에 없거든. 실제로 <laughs> 시온이랑 사카마타 나가가지고 땜빵한 거 후부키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후부키 파벌 애들은 시키면 다 합니다. 후부키는 진짜 시키면 회사가 시키면 군말 없이 다 해요. 대단한 애긴 합니다 진짜로. 자, 일단 이해가 안 가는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조금 부가 설명을 하자면은, 이런 식으로 시키는 일이 많다고 불평불만을 가지면은 회사가 시키면 직원이 해야지 뭐 그렇게 불만이 많냐, 사회 경험 없는 버튜버들이니까 저런 식으로 불평불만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일반적으로 버튜버랑 회사의 계약은 일반적인 월급 받는 직원들이랑은 달라요. 일단 버튜버의 계약은 기본적으로 프리랜서입니다. 개인 사업자가 기업이랑 계약을 한 거고 단기 계약에 가까워요. 일 년, 뭐 삼 년, 많게는 육 년 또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기업마다 다 다르고 거의 일 년 계약이 일반적입니다. 여튼 일 년 지나면 재계약하고 이러는데 버튜버 같은 경우에는 월급 받는 게 아니고 자기가 일해서 번 만큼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번 돈에서 어느 정도 삼십 퍼센트 정도를 회사가 떼가는 구조인데, 그렇기 때문에 버튜버 입장에서는 내 방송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가지고 내 방송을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지 내가 많이 가져가는 구조기 때문에 사실상 돈 많이 버는 내 개인 방송이 가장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돈도 안 되는 회사가 시키는 일은 하고 싶지 않은 거야. 내가 삼십 퍼센트 떼주니까 너네들은 내 활동을 도와줘야 되지 왜 나한테 이상한 잡일까지 다 시키냐. 이거는 회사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입장인 거야. 그렇죠? 게다가 회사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사도 월급을 안 주잖아. 월급을 안 주니까 얘네들한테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그 한계가 정해져 있어. 게다가 월급 안 주니까 따로 유지비가 안 들어요. 그러면 뭐야? 일단은 찍어내. 버튜버를 막 수십 명을 찍어내. 그런 다음에 너네들 알아서 인방해라. 그리고 번 돈의 삼십 퍼센트 우리한테 상납해라. 그러면 너네들을 위해 가지고 뭐 모델링도 만들어주고 신의상 만들어주고 쓰리디 라이브 시켜줄게. 일단은 돈 벌어와! 이러는 거야. 그러면서 돈 벌어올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해줘요. 어. 그래가지고 당연히 내가 데뷔하며 회사가 뭐 해줄 거라고 생각했던 애들은 전부 다 회사가 아무것도 나한테 안 해준다, 나를 안 도와준다, 막 이런 식으로 말한단 말이야. 근데 버튜버 회사는 옛날부터 이랬어. 찍어내고 모델링 줬으니까 네가 알아서 열심히 방송해가지고 시청자 벌어오고 해와야지. 이런 마인드였기 때문에 사실상 시작부터 이랬던 거야. 어, 그래가지고 회사 버튜버 뽑아놓고 유기한다는 소리가 이렇게 나온 겁니다. 니지산지도 마찬가지야. 니지산지 수십 명 수백 명 뽑아놓고 성공한 애들, 구독자 삼십만 찍은 애들만 쓰리디 모델링 만들어주고 쓰리디 라이브 시켜준다니까. 그 정도로 버튜버 업계에서는 이런 형태로 장사하는 게 일반적이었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이거 보면 저 hololive 최대의 미스터리가 또 떠오르죠. 뭐냐? 오조잖아. 오조 같은 경우에는 맨날 한 달, 삼 개월 계속 휴방을 해. 그러다가 최대 육 개월까지 휴방을 했어요. 육 개월 동안 방송을 한 번도 안 한 거야. 그러면서 시청자들은 너 방송 왜 안 하냐 이러니까 내가 방송 안 하니까 노는 것처럼 보이냐? 어? 회사 출근해서 댄스 레슨 받고 보컬 트레이닝 받는다. 어? 노는 거 아니다 이러면서 팬들이랑 기싸움 하는 거야. 그러면서 육 개월 만에 방송을 켜서 한다는 게 굿즈 광고를 해요. 그러면서 쓰리디 라이브 광고를 합니다. 와, 진짜 역겨운 애였죠. 이거 보면 진짜 신기하긴 해. 아, 얘는 번 만큼 가져가는 구조란 말이야. 그쵸? 욕심이 없나? 어. 아니 뭐 따로 돈 나올 구멍이 있나? 그쵸? 아니 아랫사람 장사도 안 했단 말이야 얘는. 어, 지금도 안 하고 있어요. 그런데 육 개월 동안 방송 안 하고도 안 잘리고 도대체 얘는 어떻게 안 잘릴 수가 있지? 그쵸? 아, 그래도 뭐 육 개월 동안 매달 멤버십 수익은 들어왔습니다. 멤버십 수익만 벌어도 그냥 만족하는 거야. 이런 거 보면 진짜 대단하긴 합니다. 그쵸? 아무리 봐도 맞아. 뭐 야구랑 친인척인가? 아니면 뭐 야구랑 아는 뭐 거래처 사장님의 따님이다거나 어 뭔가 연결돼 있어. 어, 그쵸? 그런 거 아닌 이상은 육 개월 동안 방송 안 했는데 안 잘릴 수가 없거든. 아무런 백 없는 메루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방송 안 켰다고 운영한테 욕 처먹었단 말이야. 근데 얘는 육 개월 동안 한 번도 안 켰는데도 잘리기는커녕 그냥 멀쩡하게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호로위치에 나가는 게 어? 별로 안 좋다, 일만 늘어나는 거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요걸 또 이해 못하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야. 왜냐면은 hololive 공식 채널에 등장하는 건데 나가면 이득 아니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거든. 근데 뭐 기본적으로 회사의 공식 컨텐츠에 나가는 거는 인지도 낮은 학구들한테는 기회예요. 왜냐면 자기 인지도를 올릴 수 있거든. 그쵸? 그래가지고 학구들은 공식 컨텐츠 한 번만 나가보고 싶다 이런 말을 한단 말이야. 실제로 니지산지 학구들 같은 경우에는 니지산지 공식 컨텐츠 한 번 나가고 싶다, 나가는 게 꿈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거기 가면 단번에 인지도가 팍 올라가지고 유명 버튜버 회사 선배들 있잖아. 걔네들이랑 어, 합방하고 토크쇼 한번 하고 이래버리니까 구독자가 기본적으로 오만 십만 정도 오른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공식 채널에 컨텐츠에 나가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근데 반대로 그런데 안 나가도 인지도 높은 애들은 사실상 운영이 이런 거 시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귀찮은 일입니다. 왜? 돈 주는 거 아니거든. 뭐 돈을 준다고 하더라도 푼돈이란 말이야, 출연료가. 그러니까 아나운서도 프리랜서 하는 이유가 그냥 방송국에서 시키는 거 나가면은 일당이 삼만 원, 만 오천 원 막 이렇단 말이야. 호로라이브나 니지산지도 마찬가지야. 공식 컨텐츠 나가도 출연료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근데 내가 인방에서 방송하면서 슈퍼챗 받으면 그 출연료보다 많이 받아. 그러면 너네들 같은 경우는 출근해가지고 스튜디오 가가지고 녹화하겠냐? 녹화하면 하루가 날아가는데? 근데 방구석에서 한 시간 두 시간 게임 쳐하면 일당보다 더 많이 받는단 말이야. 많이 받는 애들은 몇백씩 받는단 말이야. 몇십만 원씩 받고 사오십만 나오고 이삼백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너네들 같으면 출근하고 싶겠냐고. 아니잖아. 그쵸? 게다가 방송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해야 될 게 엄청 많단 말이야. 카나타 같은 경우에는 직원들이 짬 시켜가지고 직원들 일까지 자기가 다 하고 있었는데 바빠 뒤지겠는데 호로위치 녹음하러 오라고 하면서 일당도 안 주거나 막 일당 주더라도 한 삼만 원, 사만 원, 육만 원 막 이러면은 가기 싫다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애들이 호로위치 시키는 거에 관해가지고 불만이 상당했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호로위치라는 컨텐츠 자체가 회사의 욕심이었다라는 거예요. 일단 hololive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공식 채널보다 버튜버들의 개인 채널의 구독자가 많아요. 예를 들어가지고 hololive 공식 채널이 백만 채널이고 다른 애들이 막 이십만, 삼십만이다 이러잖아. 그러면 무조건 호로위치든 뭐든 간에 hololive 공식 채널 컨텐츠에 참가하고 싶어 한단 말이야. 왜? 구독자가 백만이 넘으니까. 우리들보다 구독자가 높은 채널에 나갈 수 있는 거니까. 그쵸? 근데 hololive 공식 채널은 옛날부터 hololive 애들보다 구독자가 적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식 채널에 등장하는 게 메리트가 없는 거란 말이야. 그쵸? 그런데 이제 호로라이브가 본격적으로 공식 채널 키우기 위해 가지고 여러 가지 컨텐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게 호로그라가 있죠. 근데 이 새끼들은 자기들 공식 채널을 통해 가지고 소속 버튜버들의 활동을 응원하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이 벌어들이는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가지고 채널을 키우려고 한 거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본격적으로 버튜버들 밥그릇까지 뺏기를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공식 채널에서 영상 올려가지고 조회수를 벌잖아. 그러면 그게 회사 백 퍼센트 수익이 되는 거야. 근데 버튜버들 채널에서 컨텐츠를 하잖아. 그러면 버튜버가 먹고 삼십 퍼센트만 회사가 먹으니까 그거를 해주기가 싫어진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는 앞으로 공식 채널에서 하겠다 이러면서 버튜버들의 쓰리디 라이브도 일 년에 두 번 해주던 거를 한 번으로 줄이고 나머지 하나는 자기네들 hololive 공식 채널에서 하기로 해가지고 난리가 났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버튜버 쓰리디 라이브를 축소를 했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축소한 것 때문에 난리가 났었어요. 근데 이런 난리 난 거를 어떤 식으로 잠재웠냐면은, 여러분들 버튜버의 쓰리디 라이브가 두 번에서 한 번으로 축소된 거는 버튜버를 위한 겁니다. 버튜버들이 일 년에 두 번이나 쓰리디 라이브를 준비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버튜버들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한 번으로 줄인 겁니다. 대신 그 한 번은 우리 공식 채널에서 동기들의 쓰리디 라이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팬들의 불만이 잦아들었어요. 아, 버튜버가 힘들어한다면 어쩔 수 없지 이러면서 넘어갔었단 말이야. 그쵸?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버튜버들의 업무 과다는 사실 줄어들지도 않았고 오히려 버튜버들이 하고 싶어 했던 쓰리디 라이브만 두 번에서 한 번을 뺏은 걸로 밝혀진 거란 말이야. 게다가 한 번으로 줄였으면 퀄리티라도 상승하거나 최소한 유지는 돼야 되잖아. 그쵸? 그런데 버튜버 쓰리디 라이브도 십창이 난 거야. 왜? 버튜버들의 활동에 대한 지원을 줄이고 자기네들 공식 채널 컨텐츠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버튜버들 퀄리티들이 다 십창이 나버린 거지. 얼마나 쓰레기 같은 퀄리티였냐면은 오늘 쓰리디 라이브 합니다 해가지고 모두가 대기하고 있었거든. 근데 오 분 지나도 십 분 지나도 시작을 안 해. 알고 보니까 녹화 영상을 틀어줘야 되는데 녹화 영상이 뭐 고장나가지고 영상이 재생이 안 된대. 녹화 영상이 사라졌다면서 당일에 갑자기 <laughs> 취소가 된 거야. 그 정도로 운영이 일처리가 개쓰레기 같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새끼들은 그냥 지들 수익 극대화하기 위해서 구라를 오지게 쳤던 게 들통이 난 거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입장이 많이 나눴어요. 어떤 식으로 입장이 나눴냐면은 일단 회사에 대해서 헌신을 해야 된다는 입장이 버튜버들이라 그딴 거 내가 왜 해야 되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버튜버들이 진영이 나눴단 말이야. 일단 당연히 회사에 대한 헌신을 해야 된다는 입장이 후부키, 미오, 미코, 스바루고 우리가 왜 이런 것까지 해야 되냐 이런 식으로 입장을 표명을 했던 게 아쿠아, 시온, 사카마타, 구라, 아메, 파우나, 카나타입니다. 근데 카나타가 이런 후자에 참전하기 전까지는 당연히 아쿠아, 시온, 사카마타 요런 애들 전부 다 싸가지 없는 애들이잖아. 개념 없고 이기적이고 지만 하는 그런 애들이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회사에 대한 헌신을 안 하는 놈들이 은혜도 모른다. 회사가 너를 그렇게 키워줬는데 회사가 시키는 일 군말 없이 좀 해라 요랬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카나타가 이런 식으로 후자에 참전을 해가지고 회사가 우리를 착취하고 있고 회사가 우리를 제대로 도와주지 않고 내가 할 일도 아닌데 자꾸 짬시켜가지고 내가 고통받았다 이래버리니까 난리가 나버렸다 라는 거예요. 게다가 이런 식의 폭로만 한 게 아니라 회사 소속 버튜버들끼리 정치질하고 파벌질하고 다른 사람 활동에 방해까지 하고 회사에 대한 헌신을 해야 된다고 회사한테 딸랑이 흔들었던 회사 끄나풀 같은 애들을 다 저격을 해버린 거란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후부키, 미오, 스바루, 미코 같은 애들은 지들이 해온 짓이 있잖아. 그리고 제대로 카나타한테 저격을 당해버리니까 운영이랑 마찬가지로 카나타 말에 한마디도 반박 못하고 그냥 입을 꾹 다물게 됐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행동하는 놈들이 굉장히 역겹긴 해요. 왜냐면은 그래, 회사한테 샤바샤바 하는 거는 사회생활이니까 그럴 수도 있어. 그쵸? 근데 왜 회사한테 딸랑이 흔들면서 후배들을 팔아먹냐고. 그쵸? 아니 진짜로 본인이 회사에 헌신하는 거는 진짜 상관이 없단 말이야. 열심히 사는 거니까. 그쵸? 근데 정말로 불합리한 일을 당해가지고 피해를 호소하는 애한테 너는 사회 경험이 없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불평불만하는 게 사회 경험 못한 애 티내지 마라. 왜 너는 회사가 나쁜 회사인 것처럼 거짓말하냐. 이런 식으로 거짓말쟁이 딱지 붙여가지고 욕 처먹게 하고 엄포를 취하냐고. 역겨운 짓거리를 한 거라니까. 그쵸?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용서가 안 되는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회사한테 이쁨 받으려고 자기 동료들 쳐팔아먹는 짓거리를 하는 애들이 여전히 홀로라이브에서 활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상당히 역겹다라는 겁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